은평구와 좀 가까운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 예, 여기서 대장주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네,
가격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평이하게 5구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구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11억 5천짜리 찍겠습니다. 그러면 일반 평단가 4,400.
4,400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분석 115동입니다.
네네.
살짝 남쪽으로 또 기울어져 있다 보니까 남동향.
도로
이거 얼마예요? 4,500 정도 합니다.
4,500 정도.
4,500. 그러니까요. 기준점이 4,500이 된다는 거예요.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11억 5천.
옆에 있는 홍제원 현대
이게 또 홍제역에서 또 유명한 아파트입니다. 일반 평단가끼리는 비교할 수가 없기 때문에 라온 평단가로 환산해서 조건부를 같게 해서 라온 평단가로 만들면 똑같이 조건부가 같아지기 때문에 라온 평단가끼리는 비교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대단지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상대값을 조건부를 동일하게 맞춰서 절대값으로 만드는 과정. 이게 바로 라온평단가 가격 분석이고요.
맞습니다. 예.
실제로 이 아파트의 가치는
딱 나왔습니다. 4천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게 8억이 현재 적정가 기준가가 맞다는 겁니다.
적정가입니다.
한 7억 후반에서 8억 정도 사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나쁘게 산 게 아니에요. 잘 사셨다. 네.
그리고 여기는 그에 맞춰서 아까 5구 사이즈 11억 5천 나쁜 금액 아닙니다.
문제가 없다.
근데 만약 이 5구 사이즈를 12억이나 12억 5천, 13억 이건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공이 좋다고 해서 층수 좋다고 해서 12억, 13억대 사시면은 예, 거에 이렇게 매수하시게 되니까 망할 수가 있습니다.
고평가된 가격 하시면 되는 겁니다.